소피아는 언제나 루카스를 자신의 아들처럼 보살폈다. 루카스가 어린 소년이었을 때부터 그녀는 그의 모든 중요한 순간에 함께했다. 저택의 정원에서 넘어졌을 때도, 폭풍을 무서워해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에도 소피아는 늘 곁에 있었다. 그녀는 단순한 보모가 아니었다. 루카스의 삶 속에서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저택은 거대했고 조용한 복도와 오래된 가족의 역사를 담은 그림들로 가득한 방들로 이루어져 있었다. 주인 헨리크 씨는 가문의 사업에 몰두하는 바쁜 사람이었고 루카스의 정서적 안정을 지탱해주는 소피아의 중요성을 잘 알지 못했다. 그러나 헨리크의 약혼녀 클라라는 소피아를 다르게 보았다. 그녀는 허영심이 많고 야심적이었으며 원하는 것은 반드시 얻어내는 성격이었다. 그래서 누군가 자신보다 루카스와 가까운 것을 견딜 수 없었다. 약혼 후 처음 몇 달 동안 클라는 교묘하게 공격을 시작했다. 소피아의 외모에 대한 악의적인 말, 루카스를 돌보는 방식에 대한 비난, 그리고 충성심을 의심하는 뉘앙스를 던졌다. 소피아는 무시하려 했지만 날이 갈수록 무게는 커졌다. 클라라의 눈빛은 늘 그녀를 향해 있었고 실수를 잡아내 이용하려는 의도가 가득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클라는 소피아를 저택에서 내쫓아야 한다고 결심했다. 그녀는 계획을 꾸몄다. 집안 직원들에게 소피아에 대한 소문을 퍼뜨리고 작은 증거들을 조작해 소피아가 루카스를 소홀히 하는 것처럼 보이게 했다. 결국 치명적인 날 클라는 회사의 중요한 문서와 편지를 위조하여 마치 소피아가 큰 재정적 손실을 초래한 것처럼 꾸몄다. 헨리크가 분실된 문서를 발견했을 때 그는 분노했다. 소피아는 서재로 불려갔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녀는 결백했지만 조작된 증거들은 너무나도 그럴듯했다. 루카스는 이미 클라라의 악의를 눈치채고 그녀를 변호하려 했지만 분노와 오해의 눈이 멀었던 헨리크는 당장이라도 소피아를 해고할 기세였다. 그러나 소피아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진실을 밝히기 위해 움직였다. 작은 단서 하나까지 기억해내며 자신의 결백을 증명할 방법을 찾았다. 밤을 새우며 문서를 검토하고 날짜와 기록을 맞추고 패턴을 분석했다. 루카스도 도우며 정보를 모아주고 마음을 다잡게 해주었다. 그 사이 클라는 점점 더 대담해졌다. 헨리크와 직원들을 조종하며 소피아를 더욱 깎아내리려 했다. 하지만 조급함 속에 허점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소피아는 인내와 지혜로 조각들을 맞추어 결국 진실을 밝혀낼 수 있었다. 모든 것이 클라라의 계략이었음이 드러났다. 최후의 대면은 극적이었다. 소피아는 모든 증거를 헨리크에게 제시했다. 클라는 부인하며 소리치고 소피아를 거짓말쟁이라고 몰아세웠지만 증거는 명백했다. 결국 헨리크는 속았음을 깨닫고 소피아를 의심한 것을 깊이 후회했다. 클라는 가문과 회사에서 철저히 배제되었고 그녀의 야망은 무너졌다. 마침내 소피아는 저택에서의 자리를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더 큰 존경과 신뢰를 얻게 되었다. 루카스는 그녀와 더욱 가까워졌고 진정한 사랑과 헌신은 결국 악의를 이긴다는 것을 깨달았다. 소피아 역시 알게 되었다. 어떤 함정 앞에서도 진실과 인내, 순수한 마음은 반드시 빛을 드러낸다는 것을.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저택 안에서 소피아의 마음은 평화로웠다. 수많은 장애물이 있었지만 진실하고 순수한 것은 언제나 제 길을 찾아 나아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